최근 넷플릭스에서 공개된 나는 신이다의 다큐멘터리가 한국 사회에서 큰 파장이 일고 있는 가운데 해당 다큐멘터리로 주목을 받은 종교단체 아가동산이 엠비씨를 상대로 방영금지 가압류 처분 신청 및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소송을 제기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가처분의 요청이 제기된 것으로 알려진 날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사일입니다. 서울중앙지법은 지난 이십사일 방송금지 가처분 신문을 열어 오는 사월 칠일까지 양측의 자료를 제출하라 통보한 뒤 집행 여부 결정을 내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가압류 처분은 일반적으로 피해자가 법원에 신청서를 제출하면서부터 절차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법원이 피해자가 제출한 증거들을 검토하여 결정을 내리는 즉시 가압류를 명할 수 있으며 처분은 최종 판결이 내려질 때까지 적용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가압류 처분 신청은 해당 다큐멘터리를 접하는 사람들에게 부정적인 이미지가 퍼지는 상황을 막는 것이 아가동산에게는 시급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문제는 이러한 현상이 현재 사회적으로 공분을 사고 있는 일명 사이비의 저변을 넓히는 구실을 줄 뿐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다양성 및 종교적 자유가 헌법으로 보장되어 있어 사이비에 대한 법적 제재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왜냐하면 헌법은 민법의 상위법입니다. 헌법은 국가의 근본 원칙을 규정하고 있으며 모든 법이 헌법과 반드시 부합해야 합니다. 또한 법의 제재는 규칙을 위반하는 행위를 규제하는 것이지 사이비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데 있어 개인의 종교적 신념에 대한 자유를 규제할 수 없다는 구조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따라서 사이비 종교 피해 건수를 유일하게 줄이는 방법은 법적인 규제보다는 인권 침해 행위에 초점을 맞춰 법률을 신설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사회의 현실은 사이비 포교활동이나 이와 관련한 종교 문제에 취약한 구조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취약점을 이용해 종교단체는 종교적 자유라는 법의 보호 아래 여전히 피해자를 양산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일명 청춘반환 소송이라 불리는 신천지 탈퇴자가 제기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의 대법원 판결을 예로 들어볼 수 있습니다. 이 소송은 입교 뒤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고서야 신천지임을 인지한 교원이 자유의지를 박탈당했다는 이유로 이천십팔 년 처음 제기되었습니다. 여기에 일 심과 이 심은 소송을 제기한 원고의 손을 들어주었지만 막상 대법원에 가서는 소송 절차상의 문제로 파기환송되었습니다. 즉 결과적으로 사 년간 진행된 소가 무효 처리가 된 것이죠. 왜냐하면 소를 제기할 때 민법을 포함한 모든 법률은 당사자 능력을 필요로 합니다. 당사자 능력은 법적인 권리와 의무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법적 책임을 물을 때 주체를 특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만약 주체가 미성년자나 정신질환자일 경우 법적 책임을 물을 수 없습니다. 이와 같이 법적으로 행위 능력이 없는 주체가 당사자가 될 수 없으니까요. 그리고 이러한 경우 역시 법적인 문제로 판결이 무효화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사건에서 대법원은 문제가 발생한 교회에서 의사결정기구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판단했습니다. 주체가 조직이라면 사건의 주체는 의사결정기구의 유무에 따라 당사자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의사결정기구가 없다면 주체 역시 없는 것으로 판단되어 분쟁이 생길 시 상대방으로 인정받기 어렵다는 문제점이 있는 것이죠. 결국 대법원은 대표자를 이만희 신천지 총회장이 직접 지명하는 구조임을 이유로 해당 종교단체의 의사결정기구가 존재하지 않아 법적 책임을 물을 수 없다고 판결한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사이비는 여러 법제도를 이용해 명맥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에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개인으로서는 개인의 신념을 조종해 여러 피해를 유발하는 사이비로부터 방어적인 자세를 취해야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종교는 개인의 선택이라는 점에서 본인이 스스로 많이 알아봐야 하며 단체를 가입하려 할 때 가슴이 아니라 머리로 이해하고 난 후 맹목적인 믿음을 실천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머리뉴스였습니다.